올라가고 싶다. 좀 덜 던지는 그곳으로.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이거면 충분해.
어우, 방태 화났어.
도망갈 길이 막혀버렸네.
먹지 마세요.
금방 끝내주지.
나이스!
퍼스트 블러드.
아주 좋아. 좋은 소리야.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
언제나 들어도 청명해. 잭스 온다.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조금 땡길까요? 장막이 없으니까. 얘 이거 먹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봐줘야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로, 어디로 쬐어? 잭스 전멸이요.
심판대 앞에서 비명이 무슨 소용이야.
와드를 해줘야 되나?
좋아, 이건 내가 이겼네.
잭스 내려갔어요. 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아니, 잭스님.
그림자의 관인의 어머니지만 난 어머니와는 달라.
그거 너무한 거 아니요? 갈게.
적도 많고 칼쓸 약은 많고.
갈게. 까비. 야야야야야야야야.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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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때가 오지. 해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뭐야?
아, 무리 맙시다.
난 혼자 다녀. 그뿐이야.
우리 판테온 어디 갔냐? 그리고 보니 top이 안 보여.
그러다 다친다.
저기서 뭐 하는 거야, 판테온? 이거 안 지키고.
한 번에 한 명씩.
너 이러면 내가 못 가지. 간다고? 안녕히 가세요. 십이로 혼내주러 갑시다.
내가 일하는 건 다 대의를 위해서야.
나이스. 어쨌든 이득 봤어. 이제 빠르게 내려갑시다. 라인 복귀합시다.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한다, 리신! 잘한다!
킹코우도 날 통제하지 못했어. 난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을.
우와! 못 먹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Q 원팡치기 눌렀는데.
정신 바짝 차리라고.
채굴 되나요? 아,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규칙에 얽매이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른 사람이나 지키고.
아, 판테온이 힘들 텐데 되게 잘해준다.
차가운 관찰과 목표물, 이거면 충분해.
왜 항상 승급전 아닐 때만 이러죠?
다음에 선 넘으면 바로 이제 궁으로 잡겠습니다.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말했을걸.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
뭐야, 왔나? 아, 좀만 참고 뒤에서 할걸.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평정심을 찾아. 지금 왜 이래? 아까 잘했잖아.
내 방식대로 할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쓰려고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텀이 터지면 안 되는데. 와우, 무리했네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가자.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리신아, 그냥 이거 먹고 끝내자. 어. 야, 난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건 아니야.
아, 아깝다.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좀 사올게. 내가 일로 갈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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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이건 충분해.
정말 아쉽다. 아까 전처럼 이런 팀 만났으면은 승급전 올라가서 나도 은색 달았을 텐데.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빼, 빼, 빼.
하는 건 아니야.
빼야 돼. 잭스는 키우면 안 돼. 잭스는 우리가 답이 없어. 키우면.
어디 막아보시죠.
어, 아깝다. 저 친구도 화가 좀 났네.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다 어디 있는 거야, 얘네?
약점 없는 사람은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
나이스. 나이스 리팀 백업. 아,
심판대 앞에서 균형이 무슨 소용.
이거 내가 그냥 가져야 되겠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해.
오, 쉣! 소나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건 내가 살아야 되겠다.
응답하소서. 날 막겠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용기는 가상하네.
아, 좀 무리하는 것 같은데? 어, 무리하지 맙시다. 음, 잘하고 있어, 얘들아. 무리만 안 하면 돼.
그림자의 권인의 어머니지만
이거 괜히 썼나?
적도 많고 백절일도 많아.
야, 타워 깨는 거 빠르다. 어? 오, 길구나, 엄청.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실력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
야, 살려줄 수가 없다.
제압되었습니다.
중간에 무엇을
너네 미드가 내가 bottom 가면 되잖아.
때가 왔군. 어디 한번 해보실까?
아우, 좋은 오더입니다.
물러서지 마.
이거 드세요. 드시래요. 줄 때 먹어 임마.
한 번에 한 명씩.
먹을 생각이 없는데?
빠르고 확실하게.
아이고 매.
적 더블
보사.
내가 이러는 건 다 대의를 위해서.
이기고 있는데 왜 그런 짓을 하니. 아, 이거 터졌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혼자 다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그 좋았던 경기를 또 이렇게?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싸우지 마. 아직 안 끝났어. 렉스가 풀 뺐지? 그럼 잡을 수 있겠다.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베이만 못 크게 하면 되지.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쳐버린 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또 분위기가 이상해지네.
난 제약 같은 거 정말 못 참아.
오, 쉣.
킹코어도 날 통제하지 못했어. 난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을 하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 있으니까 좀 밀만한데?
규칙에 얽매이지 마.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안 가도 되지? 가야 되겠다, 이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 적을 살려보내지 않아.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선 넘었다. 가자. 선 넘었잖아. 잡을 수 있잖아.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아, 쉣! 바로 뛰지. 왜 안 뛰었어? 아이고.
차가운 강철과 무.
진짜 팀빨 존맛 게임인가요? 전 올라가려고 악을 쓰는데 못 올라가고 있는데. 어, 나도 저 여유 버리, 좀 여유 좀 부리고 싶다. 내려갈 수가 없는데 어떡하죠? <laughs> 나도 하고 싶다.
내 방식대로 할 거야. 신속하고 무자비하게.
저 이제 십팔 점 올라요. 큰일 났어요. 예전에 이십 점씩 올랐는데.
인간의 몸엔 급소가 삼백 군데가 넘어. 그걸 다
어, 징크스 또 물렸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야, 이거 원딜 차이냐? 바론 나가나? 바론 가나?
마부가 아니란
저 한번 막았다. 저 한번 막았어. 그럼 됐어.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
달려와 이것들아.
난
나이스!
용기는 가슴.
학살 중입니다.
야, 추노다.
당신입니다.
어, 이대로 끝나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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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저런 뚜벅이 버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판테온이랑 정글이 다, 다행히 좀 할 줄 아는 것 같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게임 굴리는 거 보니까 다행히 징크스도 딜 넣어주면은 할 줄 알고. 야, 빠지자. 징크스야.
난 혼자다.
<laughs> 브레이크 잃어버렸어 징크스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정비하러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더블 킬.
와! 힐 차는 것 봐. 이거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집에 외환이 외환이야 이거? 지금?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하... 바론을 간다라. 게임 재밌게 하네 애들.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아까 전에 오 대사 해가지고 아칼랜드도 졌어요.
약점 없는 사람은 없어.
아, 플래시 쓰길 잘했다.
그걸 노리면 돼.
나까지 죽었으면 게임 끝났겠다. 근데 안타까운 소식은 이제 아칼리가 또 너프를 먹는답니다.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
어, 이거 좀 위험한데? 어, 살기가 느껴지기 시작했어. 어, 그래도 팔백 원 먹고 싶다.
좀 즐겨보실까?
어, 손목보호대만 사오자. 그러면 좀 버티겠지.
심판대 앞에서 균형이 무슨 소용이야.
아, 괜찮아요. 항상 힘들게 이겨서. 좋아! 아주 그냥 허리를 다 끊어버려! 가자! 가자, 미니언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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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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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거. 여거. 왜 이렇게 게임을 힘들게 하니? 제발 쉽게 쉽게 이기자. <laughs> 미드 진짜 아칼리 완전 승률 오십도 안 되지 않아요? 어! 오늘 계속 이 상태예요. 근데 나는 승급전 또 떨어졌지?